안녕하세요, 두기몬입니다. 오늘은 그 미지에 쌓인 저수지로 와봤습니다. 지인분의 추천을 받고 왔고요. 포인트는 아직은 공개하지 말라고 하셔서 공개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뭐 잘 나올지 개 쪽박칠지는 모르는데 일단 한번 처음 와보는 약간 계곡지입니다. 낚시 해보겠습니다. 타워터 좀 쳐보겠습니다. 여기서 낚시할 것은 상리에서 제일 많이 잡았다고요?
아니 근데 저는 중하주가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. 저희 낚시하기에는
오, 씨.
훨씬 좋습니다. 중하주.
오! 오! 잠시만요. 오! 사자 있네요. <laughs> 한 마리 겟 했습니다. 아, 잠깐만. 영상에 목소리 나가도 되나요?
나오겠다.
피딩하면 되네. 어제도 피딩 했나요?
어제는 물로 뛰는 피딩은 많이 안 했어요. 진짜 안 했는데 못 봤습니다.
오. 피부 상태가 좀 안 좋네요. 자, 한 마리 또 했습니다. 뭐, 좀 아파 보이네요. 깊은 데 있는 애들을 좀 노릴 때 살짝 팁 아닌 팁이라면 살짝 좀 텐션 줬다가 빼버리면은 금방 떨굴 수 있거든요. 다시 또 배스 군단 발견. 살짝 텐션, 텐션, 텐션. 한가운데로 떨어지고 있습니다. 오케이! 턱 하고 받아먹었어요. 어이구, 몸통. 오케이, 일단 떨궜습니다. 돌아와. 짠. 한 번 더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케이. 아! 하지만 한 번 더 살짝 텐션 주면서 빨리 떨궈서 거의 비슷한 라인까지 가고, 그 다음에 릴링으로 한번 눈에 한번 띄워주고 탁 하면은 애들 반응 jerking 먹어줘, 먹어줘. 아, 오케이.
짜치 그건가 보네요. 약간 짜치들 그 유치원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. 한 번 더? 한 번 더. <laughs> 떨궈주고 또 릴링 제 쪽으로 오게 하고. 오케이. 3연속으로 잡아냅니다. 안돼, 사이즈 안돼, 눈, 얘도 눈이. 자.